봐주지 않는다.
죽어 임마.
학살 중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쉽게도 17,000원치입니다. 5만원치 시킬까 진지하게 고민 한번 해봤어. 응. 진지하게 고민했었는데 아쉽게도 그거 다 시켰다가는 내가 감당 못하겠더라고요. 한 개 지금 냉장고 넣어놔서 이따가 저녁으로 고기 먹고 와가지고 방송 키고 먹을 거예요. 뭐야 이거. 아, 근데 방금 시킨 거는 다른 걸로 시켰어요. 다른 돈으로. 지금 이거 시킨 거는 딴 걸로 시켰어요. 아직 그 5만원 쿠폰은 아직 남아있고.
비겁한 변명입니다.
새끼 봐라. 자꾸 미니언 때리네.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근데 샤코라서 갱 빨리 올 수도 있으니까
이 티모 대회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신경 좀 쓰자. 온 거 같은데?
전우를 위한 복수다.
맞다.
순수의 시대는 갔다.
퍼스트 블러드.
어쩔 수 없다.
샤코 블루도 안 먹고 절로 바로 뛰었네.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top으로. 그냥 나만 괴롭히겠다 이런 마인드. 그냥 갱갱갱이구만. 에이 샤코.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네가 나를 괴롭히면은 나는 두 배로 돌려줘요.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자, 도발만 안 맞는 거리에서 평타 사거리 끄트머리가 걸립니다.
아무 느낌 없다.
부지런히 괴롭혀 줍시다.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도발을 안 쓰냐?
조준, 발사, 재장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라인 박아서 CS 손실 내야 됩니다. 어쭈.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자꾸 간을 보네. 근데 이 샤코 또 오거든요. 샤코 또 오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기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줄타기를 좀 해야 돼. 예. 쉔만 놓고 보면 쉔을 샤코 밑에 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쉔만 또 두드려 패야지. 부지런히 팹시다. 한 대 때리고 쉴드 빠졌고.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사실 저 쉴드만 빠지면 그 장판 있죠. 저것만 빠지면 도발 걸려도 같이 평타 때리기 때문에 상관없거든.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평타 부지런하게 때려줘야 돼요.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어.
평타.
정글과 난 하나다.
이렇게 스킬도 빼주고. 너도 맞아라 임마. 나만 맞냐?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도발 맞는다고 해서 완전히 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침착하게 때려주면 돼요. 근데 이거 여기 뒤에서 샤코 올 수도 있음. 얘 풀 스턴, 풀 도발 해가지고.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일단 시야를 깊게 따놓긴 했는데 그래도 좀 불안하죠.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어씨, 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헤헤이. 정글차이 무진장 나지만 버텨야 됩니다. 어찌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어찌할 수가 없어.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숙명이야 숙명. 단검이나 한 개 더 사갑시다. 라인 주구장창 밀어야겠어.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되면은 중반 후반까지 미루어 봤을 때 내가 성장 타임이 지금 이미 늦춰졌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 팀 한타 할 때 나는 성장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아이템을 이렇게 가는 이유도 내가 주구장창 빨리 밀어 제껴가지고 지금 늦춰진 성장 타임을 최대한 앞당기는 거지. 지금부터. 나중에 템 뽑고 뭐 어떻게 할 생각보다는 지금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바로 티모다.
폭식을 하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쉔 내려갔고요. 단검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자 죽진 않는다.
적을
혹시 도란맨? 도르셨습니까? 채굴 한번 때려주고, 개꿀이고. 채굴 한번 더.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졸라 잡고 싶지. 안 죽어줄 거야 근데. 너는 나를 절대 잡지 못해요. <laughs> 너는 나를 절대 잡을 수가 없어. 그리고 완두콩이 있죠.
생존은 늘 처절하다.
어야, 그거 니가 먹을게? 니가 먹을 거야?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아, 새끼 저거 스틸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네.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미니언 졸라 많거든요. 어떡할 건데?
비겁한 변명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떡할 건데? 미니언 졸라 많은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렇게 폭식하면은 중후반에 이렇게 정글차이 난 것도 어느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아있는 조각을 남길게.
정도는 감안할 수 있어. 약간 강경책이지. 예. 두 번 죽은 거 샤코 때문에 죽은 거잖아. 근데 이제 뭐 지금 완전히 공격적으로 아이템 갔으니까 채굴도 잘 되고 라인 클리어도 잘 되고.
전투는 티모가 지배한다. 조심하시지.
자, CS 지금 83개죠. 이 친구 50개 먹었는데. 집 가서 아이템 하나 사옵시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솔직히 루난도 좀 고민되긴 하는데
날카로운 이빨로 독을 퍼뜨려주지.
그렇게 되면 증폭의 고서가 남잖아. 지금 이미 마이너스 프레임이란 말이야 내가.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앞당기려면은 루덴으로 꺾을 틈이 없어 이게. 내가 0이어서 완전히 중립이었으면 루덴으로 꺾어도 괜찮았는데
순수의 시대는 갔다.
지금 한 번 늦춰진 거에서 조금 나아진 정도기 때문에 아이템으로 장난칠 정도는 여유는 없습니다.
그 정도의 여유는 안 돼 지금. 렌즈가 아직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렸다가.
인내와 끈기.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자, 미아핑 찍어주고 부지런히 밀고 패고 밀고 패고
방심은 금물이다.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한 대 때려주고 한 대 더 때려주고. 미안하지만 실명은 마법 데미지예요. 자, top 비우려고 하죠. 깨어버립니다. 이거 타워.
잘 안 보이겠지만
Bottom 갔죠?
제압되었습니다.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대신 top을 밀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2차 타워까지 밀어버려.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코르키 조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섯 하나, 시체 하나. 이제 봐주지 않는다.
죽어 임마.
학살 중입니다.
뭐에 객인 거야. 자, 이제 전령 살았는데 전령도 먹자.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그 뒤엔 책임이 따르는 법.
오케이, 전령도 챙겼고 다시 top으로 갑니다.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완전히 그냥 폭식에 미쳤어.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폭식 티모야, 폭식 티모. 먹는 걸 끊임없이 해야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가주는 거예요.
더블 킬.
정글과 난 하나다.
요거 바로 가면 좋겠네요. 왜냐면 얘가 마저를 둘렀잖아. 그냥 오로지 쉔만 팬다는 마인드로 가. 좀만 기다리자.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제압되었습니다.
아프지? 야, 나 지금 템트리가 완전히 시즌2인데? <laughs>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실명!
자, 넷다 top으로 달립니다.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고마울 것 같.
시간 따윈 주지 않아요. 너에게 한타 합류할 시간 따윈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겁을 주진 마라.
학살 중입니다.
다 미드 한타로 빠졌습니다. 그래 되면 어떻게 되냐. 집을 완전히 박살내겠지, 티모가.
휴식은 사치다.
아직 100초나 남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속으로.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뭐 하나 왔죠?
걸렸구나.
샤코 왔습니다. 넌 나를 잡지 못해요. 이러려면 용 우리 거거든. 쉔 열로 내려올 것 같기도 하고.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용 먹었고. 자, 여기서 집을 가줍니다. 전령을 이용한. 이 친구가 진짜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리고 샤코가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전령 까도 돼요.
처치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20분 전에 억제기를 깨면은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20분 전에 게임 끝내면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 상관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득 얼마나 많이 봤어요.
억제기를
지금 상대 쌍둥이 타워 한 개 날라갔잖아. 임플란트 했잖아 벌써. 아, 그리고 나는 이거 집 가자 일단. 어우씨, 이걸 끊긴다고?
전자도 모르는 것들.
그리고 bottom으로 냅다 뜁니다.
달의 본능이 깨어난다.
GG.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정글 차이가 나도 이런 식으로도 극복이 가능하다.
소환사 한
솔직히 정글 차이 좀 나가지고 처음부터 기강 다져지면은 중반 후반 때 내가 라인도 받아 먹어야 되고 한타도 해야 되는데 둘 다 다 할 수가 없단 말이야. 타이밍이 내가 원하는 타이밍이 쉽게 안 나와요. 우리 팀이 던지는 경우도 있고 상대가 잘 걸어서 물고 늘어질 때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나만 S랭크잖아. 4킬 2데스 영어씨. 딜량은 쉔 주구장창 패고 top에서 나중에 뭐 2대1도 거뜬하게 해낼 수 있었죠. 2등이죠. 다음 판으로 갑시다.